젤루의 숲 언박싱 해볼게요. 젤루의 숲 언박싱 하기 전에 promo로 받은 이제 카드부터 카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promo고요. 총 여, 여덟 장의 그 promo가 일, 제가 몇 장인지 까먹었는데 여섯 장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섯 장 맞네요. 그래서 상단이 점수고 이제 밑에가 그 이런 형태를 띄어야 이 카드를 가져올 수 있다, 이런 거고요. 뒷면은 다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챙챙 아크릴 토큰을 받고 있습니다. 아크릴 두께는 생각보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먼저 얘는 이제 점수를 기록하는 주사위고요. 요거는 토큰이고, 얘는 이제 그 말을 세울 수 있는 이제 스탠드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주사위는 숫자가 영부터 팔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총 주사위 네 개가 있고 큐브는 두 개가 있네요. 얘는 리듬 카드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이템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헷갈려가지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카드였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이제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서. 이제 이 카드 뒷면은 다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제 캐릭터 보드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아, 요게 점수고요. 요게 뭔지 까먹었네요. 얘는 능력일 거예요. 그래서 특정 점수를 누군가 달성한다면은 그 즉시 게임이 끝나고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승리하고, 기본적으로 게임 하나로 두 명까지 게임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세트라면은 최대 사 인까지 팀전으로 어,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프, promo? Promo가 아니고 그 초기 단계 때 이제 게임을 해봤을 때는 어, 아직 어플이라던가 뭔가 그런 게 개발되어 있지 않아서 어, 누군가 운을 띄워줘서 이렇게 게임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앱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리듬에 맞게 카드를 내려놓고 심판은 각자 이제 상대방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계속 같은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후원자라고 이렇게 적혀 있기도 하네요. 정확히 보면은 나무늘보님, 뭐 아담님 이벤트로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도 후원자 닉네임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도 후원자 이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면은 마찬가지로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제 얘는 그 참조표라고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총 뭔가 다섯 개의 타입이 있는데, 여섯 개군요. 여섯 개의 타입이 있는데, 음, 봐야 알겠습니다. 젤루의 숲 게임 규칙서예요. 어, 큐알로 규칙 영상이나 이제 보조 앱이나 그런 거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로도 이렇게 규칙서가 적혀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어로 이렇게 적혀 있네요. 얘는 이제 펀칭 토큰, 얘가 선마커고 아마 캐릭터들일 거예요. 그리고 얘는 젤리 이제 토큰, 뒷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어, 플레이어 보드인데 하, 게임 하나에 두 명까지 게임을 할 수 있어서 플레이어 보드는 딱 두 개 있습니다. 이지 모드는 요 칸이 큽니다. 대신에 이제 하드 모드는 좀 작, 작아요. 얘가 이지 모드에 비해서. 그래서 요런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공용 보드판. 여기에 젤리를 놓고 이제 탐험을 하고, 뒷면도 어, 똑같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상으로 젤루의숲 언박싱 마칠게요.